안녕하세요. 진솔하고 깊이 있는 중년의 사랑 이야기를 좋아하시는 여러분. 오늘은 티비조선에서 방영된 리얼리티 다큐 예능 조선의 사랑꾼에서 소개된 아주 특별한 사랑과 결혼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인생의 여러 고난을 함께 이겨낸 중년 부부 심현섭 씨와 정영림 씨가 제주도에서의 아름다운 결혼식과 신혼여행을 통해 행복한 순간을 맞이하는 여정입니다. 여러분은 이 부부의 사랑 이야기가 왜 수많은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놀라움을 주는지 아시나요? 단순히 나이가 오십사 세라는 사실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들이 보여주는 사랑은 진솔하고 소박하며 때로는 유쾌하고 따뜻한 순간들로 눈을 뗄 수 없게 만듭니다. 그리고 특별한 친구인 후원회장 기천수 씨가 신혼여행 가이드로 변신해 이 부부를 다채롭고 로맨틱한 여정으로 안내하며 웃음을 선사하는 모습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중년의 사랑은 더 이상 열정이 식고 새로운 감동을 느낄 수 없다고 생각하신다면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두 사람의 달콤한 순간뿐만 아니라 사랑과 삶의 기쁨에는 나이 제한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앞으로 펼쳐질 흥미로운 장면과 예상치 못한 상황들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나이가 들어서야 비로소 진정으로 이해하고 소중히 여길 수 있는 그 아름다운 순간들을 함께 발견하는 멋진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중년 부부의 로맨틱 여정, 사랑과 세심한 준비가 어우러지다. 이제 우리는 티비조선 조선의 사랑꾼 프로그램에서 따뜻하고 감동적인 결혼식을 올린 심현섭 씨와 정영림 씨, 두 중년 부부의 이야기를 좀 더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이 부부가 보여준 가장 특별한 점 중 하나는 바로 사랑이 가득한 분위기와 결혼 준비 과정 곳곳에 담긴 세심함과 정성입니다. 오십사 세라는 나이가 되면 보통은 평온하고 조용한 시기를 생각하기 쉽지만 이 부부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을 준비하는 데 있어 뜨거운 열정과 진심 어린 노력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예복 선택부터 하객 맞이 계획, 결혼식의 작은 디테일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고 세심하게 챙기는 모습에서 기쁨과 사랑이 묻어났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전 심현섭 결혼추진위원회 후원회장이었던 이천수 씨가 제주도 신혼여행 동안 두 사람의 전담 가이드로 변신했다는 사실입니다. 혼자 없어에 제주도 방황거서 오세요라는 뜻 라고 적힌 현수막을 들고 환한 미소로 맞이하는 그의 모습은 부부와의 깊은 유대와 특별한 애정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이번 여행은 단순히 제주도의 아름다운 자연을 즐기는 시간을 넘어 중년의 사랑이 어떻게 옛것과 새로움을 조화롭게 아우르며 또 다른 빛을 내는지를 보여주는 여정이기도 했습니다.
부드러운 연두색 저고리에 은은한 분홍빛 한복 치마를 곱게 차려입은 정영림 씨와 세련된 수트를 입고 사랑스러운 가방을 맨 심현섭 씨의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로부터 레트로 감성 가득한 우아한 커플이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달콤한 순간 뒤에는 이천수 씨의 엄격한 시간 관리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사랑에 빠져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동안에도 그는 시간 다 됐어요 형님 이라며 유쾌하지만 단호하게 일정을 엄수하도록 독려했습니다. 왜 그토록 시간에 엄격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두 친구를 향한 그의 엄격함 뒤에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이런 긴장감과 유머러스함이 어우러져 이야기는 더욱 생동감 넘치고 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 이 신혼여행은 단순한 휴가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상징합니다. 인생의 성숙한 단계에 접어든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갈 동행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손길, 서로를 향한 깊은 눈빛 하나하나가 설명이 필요 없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새겨 넣습니다. 또한 이번 여정을 책임진 이천수 씨의 역할은 예기치 않은 재미와 감동을 더하며 운전기사가 딸린 고급 승합차와 샴페인, I love you 글자가 적힌 쿠션 같은 세심한 배려들이 완벽한 신혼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이야기는 부부 사이를 넘어 중년의 우정과 지지, 믿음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합니다. 인생의 중요한 순간을 함께하는 진정한 친구, 든든한 후원자의 존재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나요? 사랑은 젊음의 열정뿐 아니라 중년의 인내와 세심한 준비에서 더욱 빛난다는 것이에요. 심현섭 씨와 정영림 씨의 이야기는 바로 그 증거입니다. 인생의 중간 즈음에 서 있거나 인생의 풍파를 겪어본 분이라면 이들의 여정에서 깊은 공감과 희망, 영감을 반드시 얻으실 겁니다. 삼 부 일상 속 소소한 순간과 특별한 신혼여행의 섬세함 탐구. 심현섭 씨와 정영림 씨의 제주도에서 펼쳐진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 부부의 이야기가 시청자들에게 진심으로 감동을 주는 이유는 바로 일상 속 소박하지만 섬세한 순간들이기 때문입니다. 화려하거나 과장된 장면이 아니라 진솔함과 자연스러움이야말로 이들의 사랑을 특별하고 매력적으로 만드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두 사람이 공항에 망대려 전직 후원회장 이천수 씨가 준비한 전용 운전기사가 딸린 고급 차량에 탑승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화려하고 차가운 호화로움이 아닌 오랜만에 만난 친구처럼 따뜻하고 친근한 분위기입니다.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고 즐거운 대화가 오가며 서로를 향한 따뜻한 눈빛이 오가는 장면이 그려집니다. 정영림 씨가 연한 분홍색 한복과 전통 모자를 착용하고 심현섭 씨는 세련된 정장 차림으로 나란히 걷는 모습은 전통미와 현대미가 조화를 이루어보는 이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냅니다. 이는 방송을 위한 단순한 연출이 아니라 과거에 대한 존중과 문화를 지키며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겠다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천수 씨는 친구이자 후원자, 그리고 신혼여행 가이드로서 세심하게 준비한 디테일을 보여주는데 투명한 손목시계를 활용해 일정 준수를 상기시키는 모습은 진지함과 유머가 공존하는 재미있는 대비를 만들어 여행의 분위기를 한층 생동감 있고 친근하게 만듭니다. 이야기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또 다른 요소는 제주도의 대표 명소인 노란 유채꽃밭에서 보낸 소중한 시간입니다. 단 십 분밖에 허락되지 않은 짧은 정차 시간이지만 그 짧은 순간조차도 두 사람에게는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서로의 사랑과 자연의 평화를 만끽할 수 있는 값진 시간이 되었습니다. 시간 제한이라는 요소는 시청자의 호기심을 자극하기도 합니다. 왜 이렇게 서둘러야 하는 걸까요? 이천수 씨가 계속해서 재촉하는 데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이러한 질문들은 긴장감을 조성할 뿐 아니라 단순히 연인 사이가 아니라 동행자에 대한 책임과 정성껏 짜여진 일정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더불어 이 중년 부부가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 또한 많은 이들에게 본보기가 됩니다. 요란하거나 과시하지 않고 손을 살며시 잡거나 상대방이 웃긴 이야기를 할 때 번뜩이는 미소, 멀리서도 애틋하게 바라보는 눈빛 등은 중년의 나이에 누구나 꿈꾸는 견고하고 성숙하며 깊이 있는 사랑의 전형입니다. 이들의 진솔한 표현 방식 덕분에 이 이야기는 나이나 배경을 불문하고 모든 시청자의 마음을 쉽게 울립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오십 대, 육십 대에 이르기까지 누구라도 이 감정들을 통해 미소 짓고 따뜻함과 더 나은 사랑의 미래에 대한 희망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수 씨가 길잡이 역할을 하며 보여준 모습은 잊을 수 없는 포인트입니다. 그는 웃음을 선사하는 동시에 연령대가 높은 사람들이 서로에게 주는 우정, 배려, 책임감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샴페인과 I love you 자수가 놓인 쿠션으로 차량을 꾸민 것도 단순한 분위기 연출이 아니라 사랑과 관심에 나이가 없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신혼여행을 되돌아보며 많은 시청자들은 깊은 감탄과 응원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중년의 사랑과 행복을 찾는 이들에게 값진 영감이 되었으며 긍정적인 댓글과 따뜻한 나눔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깊은 인문학적 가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소박하지만 의미가 가득한 사랑 이야기가야말로 진짜 매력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그렇기에 조선의 사랑꾼 프로그램이 이 부부를 중년 사랑의 모델로 선택해 수많은 시청자에게 영감과 용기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신혼여행 뒤에 숨겨진 더 많은 이야기, 도전과 기쁨의 순간들을 함께 탐험할 예정입니다. 놀라운 순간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눈을 떼지 마세요. 사 부 신혼여행 그 이상의 여정 중년 부부가 전하는 삶과 사랑의 의미. 제주도에서의 달콤하고 유쾌하며 감동적인 신혼여행 순간들을 지나 심현섭 씨와 정영림 씨 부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그 이상의 깊은 교훈을 남깁니다. 이 여정은 단순한 결혼 후의 휴식이 아니라 중년의 나이에도 사랑의 힘과 끈기가 어떻게 행복을 만들어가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오십 대의 부부가 어떻게 이렇게 낭만적이고 젊은 감성으로 서로를 대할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바로 진심 어린 마음, 서로에 대한 공감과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덕분입니다. 현대 사회의 복잡하고 치열한 삶 속에서 심현섭 정영림 부부 같은 이야기는 마치 바쁜 일상 속에서 맞는 시원한 바람과도 같아 더욱 값지게 느껴집니다. 많은 이들이 감탄하는 점은 그들이 나이와 건강, 삶의 무게라는 시련을 함께 극복하며 서로에게 다이되어 든든한 가정을 일궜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한 연인이 아닌 인생의 동반자이자 매 순간을 함께 지지하고 나누는 친구이기도 합니다. 이천수 씨가 계획한 시간 제한과 일정에도 불구하고 제주 신혼여행은 신성하고 소중한 의미를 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행복은 화려함의 크기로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순간들의 질로 결정된다는 것을요. 노란 유채꽃밭을 단 십 분간 바라보는 것, 고급 차량 안에서 나누는 소소한 대화 하나하나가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됩니다. 또한 친구이자 든든한 후원자인 이천수 씨는 변함없는 우정과 동행의 의미를 보여줍니다. 그의 세심함과 유머, 그리고 진지함이 어우러져 여행은 더욱 특별해졌으며 친구와 가족 간의 깊은 유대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년의 삶과 사랑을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감정의 절정을 지난 시기로만 생각하기 쉽지만 중년의 사랑은 오히려 더 깊고 견고하며 인생의 여러 굴곡을 거치며 성장해갑니다. 그것은 함께 어려움을 넘어서는 동반자이며 많은 시련을 통해 얻은 믿음과 진정한 나눔입니다. 심현섭 정영림 부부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모두는 어떤 나이에도 사랑에 대한 믿음을 결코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는 교훈을 얻습니다.
마음을 열고 사랑하는 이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그 순간들이 인생의 의미와 가치를 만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이 부부의 이야기에 감동하셨다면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혹은 여러분이 아는 중년의 사랑 이야기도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야말로 사랑의 힘이 모든 시련을 이겨내는 살아있는 증거이니까요. 끝으로 진솔한 실생활 이야기를 좋아하신다면 채널 구독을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더욱 깊고 감동적인 중년 사랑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 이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중년의 사랑은 언제나 뜨겁고 희망으로 가득하다는 것을 기억해주세요. 저희 프로그램 제작팀은 여러분의 지속적인 동반자와 지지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은 저희가 끊임없이 노력하여 양질의 의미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합니다.